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없이 살 수 없어 이렇게 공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서 특별한 새벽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주의 백성들을 굽어 살피시옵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고 소망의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옵시며 주님 의지할 때 그 의지함이 아버지 하나님 헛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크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기도할 때에 주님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필요를 따라 만져주시고 주님께서 터치하시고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귀한 은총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고 주님 앞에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사랑한다 내 딸아 내 아들아 하시는 주의 음성 듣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 사랑 아버지 하나님 간증하고 고백하고 자랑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바라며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물 드리오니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 이 새벽 공동기도 제목 가지고 아버지께 아뢰오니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새벽 기도에 성공하여 기도에 성공하고 기도에 성공하여 인생의 승리자 되는 모든 양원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 변화 치료받고 새 힘 얻어 우리 삶의 생명과 성령의 생수로 가득 넘쳐나게 하옵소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사를 변화시키는 기적을 경험하고 인생의 홍해를 정면 돌파하게 하옵소서. 임직자들이 교회를 생명같이 사랑하고 기도에 더욱 힘쓰게 하소서. 저들에게 신혼의 강건함과 형통함의 은혜 주옵소서. 우리 양원교회가 임직식을 통해 거룩과 겸손을 배우고 함께 지어져가는 거룩한 성숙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임직식 전부를 주관하시고 순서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어 은혜의 도구로 사용해 주옵소서. 삶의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위로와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 있게 하옵소서.
우리 양원교회의 성령께서 일으키시는 영적 각성과 함께 부흥의 파도를 타며 시대적 소망을 감당하는 은혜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영적 공동체 되는 은혜 주옵소서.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열왕기하 19장 우리 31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31절 말씀 함께 봅니다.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 오늘 공휴일인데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많은 약속들도 스케줄도 있었을 텐데 또 이렇게 주님 전이 가장 우선이 되어서 새벽을 깨우고 달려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너무 귀하고 또 감동이 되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특별한 새벽 기도에 또 이렇게 갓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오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참 기뻐하시겠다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젯밤 우리가 잠을 자고 오늘 아침 이렇게 깨어난 것도 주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밤에 자고 아침에 깨는 것도 주님의 은혜라는 아름다운 시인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그리고 시편 121편에서는 그렇게 노래하지요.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고 아름다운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젯밤 잠을 자고 오늘 아침 눈을 떠서 주님 전에 나온 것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열심히 살아야 할 사람들이죠. 그리스도인들 특징 중에 하나는 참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열심히 대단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정말 열심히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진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그분은 열심히 일하십니다. 여호와의 열심, 정말 대단하신 열심을 가지고 그분은 일하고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누굴 위해서, 무엇을 위해 하나님은 여호와의 열심을 가지고 이런 모든 일들을 이루려고 하실까? 도대체 어떤 일을 이루시려고 주님께서 이렇게 열심을 내시는 걸까 하는 것을 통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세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기도예요. 여러분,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이루시기 위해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열심히 그 기도를 이루기 위해 역사하고 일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그것이 좀 길고 오래 기다려야 되는 기다림 속에 이루어지기도 하겠지만 때로는 속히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여러분, 분명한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열심히 일을 이루기 위해 역사하고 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히 그 일을 이루기 시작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도할 때 큰 믿음을 갖고 기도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하나님도 일하기 시작한다. 여호와의 열심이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 믿음을 갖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 하면 여호와의 열심은 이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기 위해서 여호와의 열심이 그를 이루어가고 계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열심은 온 세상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에 보면 25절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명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여러분 그 고대 근동아시아 메소포타미아 지역들을 전부 다 점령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 애굽과 구스까지 이 아프리카까지 점령하기 위해서 아무도 가로막을 자가 없는 강력한 군사력들을 가지고 정복해 나아가고 있을 때였어요. 그러면서 이 유다에 와가지고 유다의 하나님을 모욕하고 유다 백성들을 얼마나 모욕을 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앗수르 왕 산헤립아, 내가 지금 잘나서 내가 그렇게 하는 줄 아느냐? 그 말이에요. 내가 대단해서 앗수르의 너희 조상들 왕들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메소포타미아 지역들을 전부 다 점령하고 너희가 그렇게 강대국이 되어서 주변 국가들을 다 점령하고 그렇게 위대한 정복의 사역을 이루는 것이 내가 잘나서 그런 줄 아느냐? 아니라 이 말이에요. 누가 정한 바라고요? 내가 정하고 내가 계획한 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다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며 하나님께서 허락하니까 가능한 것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다는 것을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27절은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앗수르 왕, 내가 출입하고 다니고 내가 행한 모든 일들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리고 유다에 쳐들어와서 유다와 나를 모욕했던 거 내가 다 알고 있다 이 말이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은, 여호와의 열심은 온 이 세상을 통치하는, 열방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열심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참 걱정이 많이 돼요. 지금 여러분 중동에서 전면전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란에서 180발의 미사일을 이스라엘을 향해서 쏘아대지 않았어요? 하마스, 예멘, 시리아 이런 쪽에서 레바논과 이런 쪽에서 지상전이 벌어지더니 마침내 이 이란이 이 중동 전쟁에 개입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굉장히 관건이었는데 결국은 이란이 미사일을 쏘면서 여기에 전쟁에 가담하면서 저 중동은 또 다시 한번 여러분 불바다가 되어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이런 염려들이 많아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자국의 국민들 다 철수시키느라고 이렇게 비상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 또 미국은 또 이스라엘을 지지한다고 선언을 하면서 참 안타까운 소식들이 자꾸 들려지고 있고요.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참 오래도 가요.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런 장기전의 형태에 접어들었고, 전 세계적으로 또 많은 기후 위기 속에서 많은 재앙과 재난들이 일어나고 있고, 참 여러 가지로 염려가 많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열방을 통치하고 다스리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이, 여호와의 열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열심을 갖고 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분에게. 예, 여러분 열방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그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의 열심은 어떤 열심이냐 하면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속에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예루살렘에서 시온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올 것이고 남은 백성들이 다 나올 것이다. 이 말은 여러분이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해서 두려워 떨며 숨었던 자들이 다 다시 밖으로 나오게 될 것을 이야기를 하고, 남은 자 사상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는데, 이 남은 자들은 그루터기와 같아서 여러분 또 다른 유다의 희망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은 회복의 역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다. 지금은 위기에 있지만 앗수르를 물리치시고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일에 하나님은 열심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회복에 대한 열심인 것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그렇게 기뻐하셔요. 그래서 죄와 사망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을 치료하시고 고쳐서 회복하시려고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신 우리 하나님의 열심의 최고봉, 우리 하나님의 열심의 가장 절정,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함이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거든요. 타락한 인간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재창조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거룩한 회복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얻게 되어진 줄로 믿어요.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열방을 위해서 우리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키려고 여러분 우리 주님은 여호와의 열심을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서 역사하고 있음을 항상 믿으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얼마나 열심히 일하셨는지 몰라요. 새벽에 일어나서 밤늦게 기도하고 마무리하시고 정말 하루 종일 영혼들을 치료하고 고치시고 회복하는 일을 위해서 그렇게 사셨던 우리 주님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그 열심이 어디서 나왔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열심이거든요. 하나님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하시면서 우리 주님 열심히 일하셨잖아요. 우리 예수님의 열심은 어떤 열심이었어요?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는 열심인 줄로 믿습니다. 영혼 구원이 우리 주님의 열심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계심을 여러분 항상 믿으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도 여러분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갖고 또 열심히 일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특히 열심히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열심히 전도하며 살아갑시다. 영혼 구원, 이것이 우리 예수님의 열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열심, 오늘 이 단어 하나를 잊지 마세요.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라. 여러분, 우리 주님의 열심이 얼마나 탁월하시고 대단하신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열심은 반드시 이룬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의 열심은 아무리 열심을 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때가 많아요. 그렇죠? 정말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아무것도 얻은 게 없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반드시 이룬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열심은 헛수고가 없어요. 그분의 열심은 반드시 열매를 거둬요. 우리를 위해서 열심을 내시는 그분을 기억하며 오늘도 여러분 그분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수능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우리 임직식을 위해서 우리 양원교회 성령의 새바람이 거룩한 성령의 불길이 타오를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